좀 특이한 점이 있었어요. 김정은 언니 이름이 들어가야 한다라고 적혀 있는데.
네네, 김정은 언니 맞아요. 언니가 정말 대스타잖아요. 근데 열정이 진짜 만수르인 거예요.
음.
진짜 열심히 하고 너무 멋있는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나는 내가 최선을 다해야 후회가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최선을 다 쏟아 부어야 내가 만족할 것 같다. 그런 마인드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 최선을 다해야 후회는 없을 것 같다.
네, 그래서
저거 지금
아, 그래서 가사에 김정은 씨의 이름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떤 분 이제 노래 속에 누구의 이름이 들어가는 게 굉장히 기분 좋게 들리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김정은 언니가 만약 이걸 들었을 때 제 마음을 알 수 있지 않을까.
평생 남으니까.
네.
원더걸스 노래 중에서도 하지원, 뭐,
아, 옥경이도 있구나, 옥경이.
아, 내 다리는
내, 내 다리는 좀 하지원 뭐 이런 것도
맞아요.
우리 정민이 형 노래도 있잖아.
정민이 아, 그러네요. 바로 여기 계시네.
어,
유브이가 만들어준.
맞아요.
아, 정민이 케이씨엠의 은영이.
아, 태진아의 옥경이.
아하.
김정은, 여배우 김정은.
라임이 딱 맞아.
어떻게 해요?
뭐 벌써 나왔어?
대배우 김정은 열정은 만수르.
어.
아까 만수르 얘기를 한번 하셨는데.
어.
어.
만수르 근데 괜찮을까요? 만수르?
만수르 괜찮아요? 만수르가 사재기 해줄 수도 있는 거야. 무조건. 야, 세계 일 위다. 만수르가 사재기 하면 끝나는 거예요.
글로벌하게 갑시다.
업타운 펑크 된다.
아니, 다른 어떤 노래에서는 이유리 씨 이름이 들어간 노래도 있다면서요?
아, 이게 제 이름인지 아닌지 이게 확실하지 않아가지고 제가 방송에서는 처음 얘기하는 건데.
네네네.
팔로알토?
오, 팔로알토 씨.
아세요? 그 노래에 가사에 제 이름이 들어갔다고 이제 알려주셔가지고 팬분들이.
아, 어, 어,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맞네.
이유리 씨 맞는 것 같은데?
맞네.
아,
이, 서, 성유리 씨 아니죠?
이유리잖아요.
어,
권유리 씨도 아니고 이유, 성유리 씨도 아니고 이유리.
네.
이유리.
그래서 팔로알토도 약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팔로알토 할까요?
왜 이렇게 많이 넣어?
고마우신 분들 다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Thanks to처럼 다 사람 이름으로만.
네네네.
아.
보답, 팔로알토에게 보답한다. 이, 이런 멘트가 나가도 좋을 것 같아요.
어, 팔로알토.
보답하고 싶다.
네.
어.
그분들이 들으면 어, 그래도 감동하지 않으실까요?
그러면 이름 듣고 싶은 사람 지금 다 얘기하세요.
기분 좋죠.
자, 자꾸 추가하지 마시고 김정은, 팔로알토.
이게 사리 추가처럼 계속 추가하는 게 아니라.
아, 이게 아, 살이 그리고 이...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한 게 어? <clears throat> 이름이 들어가면은 조금 그럴 수도 있어서 오히려 이 팔로알토 형의 대표곡에서 좋은 문장이나 이런 것들을 인용했을 때 네, 네, 사람들이 알아챌 수 있으니까.
귀하다, 귀해.
약간 천재, 천재 느낌이야.
아니요, 괜찮은데?
맞아, 원슈타인. 전 너무 천재 같아. 다음 주에도 나올 수 있지?
네.
너무 천재.
다음 주에도 나와줘요.
아.
시간 빼줘요.
표절이 표절이라고 그러면 어떻게 해? 표절? 아, 괜찮은 거야? 그 표절 있어야지 표절.
왜 그래요? 근데 우리 직접 투자하시는 이사님께서는 만약에 그분 팔로알토의 그 문구를 갖다 인용하면은 저작권에 걸리면 어떻게 하느냐.
왜 그래요? 네.
아, 그게 근데 이제 래퍼분들끼리는 그게 그 의미인 걸 알아요.
리스펙의 의미.
네, 리스펙의 의미로 이걸 인용했다는 걸 서로 알고 있어서.
소송 안 걸어요?
네, 소송 안 거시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아니 되어서 그래요. 되었어. 약간 서로 되게 고마워하는 그런.
그러니까.
그쵸, 네, 네.
오, 이게 잘 발표되면 팔로알토도 나중에 노프로 써줄 수도 있겠다.
어, 그쵸. 네.
아, 자기 걸 쓰면 고마워요? 우리는 막 표, 소송 걸고 막 이러는데?
문화래 요즘
많이 되어서.
소송 좀 그만 거세요.
힙, 힙합 힙합계 문화.